넌 운전만 해. 우우우우. 넌 운전만 해.
뭐가 있나?
빨리 가줘.
응,
저 앞에 트럭 멈, 저 멈춰 있는 거야?
그런 거 같아.
아, 참, 저런 데다 차를 세워놓냐. 뭔데?
뭔데? 니 뭐고?
아, 고물상.
뭔데?
저따가 차를 세워놓냐. 참.
진짜 운전하면 성격이 더러워지는 것 같아. <laughs>
아니, 저기 상식에 어긋나는 거야. 도로 하나를 막아놓고 그냥 우회전하는 지금 차선에 저기다 차를 세워놓은 거잖아.
아, 그치.
저러면 안 되지.
아, 나도 그때 한번 그랬는데 욕 먹었어.
먹을만하네.
지혜가 거기 그렇게 대놓고 있으면 어떡하냐. 딱 사거리인데 거기 바로 우회전 해야 되는데 거기 서 있었는데 차 두 대가 지나가는데 아무도 나한테 빵 하질 않았어.
착한 사람들.
응. 어, 저,
왼쪽 오토바이 조심하고.
어, 미안해요.
그 가고 있다. 빵거리고 있나 참.
오토바이 때문에 못 갔어.
성격 참.
음, 오늘 참 주눅 드는 날이야, 오빠.
사람들 운전을 좀, 응? 이쁘게 못하나.
오토바이 때문에 못 간 건데.
그래.
어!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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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그냥 가, 그냥 가, 그냥 가.
어떡해!
빨리 가, 붙어줘, 뒤에.
꼬리 물겠네? 어.
응, 응, 응. 그럴 때는
아, <laughs> 지금
빵해. 왜 안 해? 빵 해야지, 저거. 빵 해야 돼. 하, 진짜.
오늘 왜 이래? 나 운전 안 할래.
어머, 어머, 어머 이러고 있지 말고 그냥 빵 하고, 어? 잘못했다고 알려주고, 조심해라, 나 네 뒤에 있다 해줘야지. 좀 뭐야, 저 무법자처럼 저를 다니면. 차선 두 개 하고 아예 공간도 없는데 끼어들어가지고 두 개 지금 차선 변경해가지고 간 거 아니야? 이렇게 가다가 저 일 차선에서 온 차랑 사고 나면 저 백 퍼센트 쟤가 잘못이지. 무슨 민폐야 저게.
그치.
오늘 참 운전들 이쁘게들 하시네.
오빠 깡패가 돼. <laughs> 음, 자주 못 마시니까 한 번 마실 때 많이 마셔야 돼. <laughs> 그랜저 옆으로 간다.
야, 차 많다. 오늘 금요일인데.
오늘 차 왜 이렇게 많지?
그러니까.
끼워준다. 트럭이.
음.
응.
아니, 진짜 어이가 없는 게. 아니, 트럭
왜 이렇게 웃겨? 끼워준 거 아니었어?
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굳이 엑셀 밟고 와가지고 안 비켜주겠다는 저 심보 진짜 밉다.
트럭?
어, 트럭.
아, 난 그랜저 웃긴데.
그러니까 그랜저 그냥 끼깅하고 그냥 나온 거 아니야 다시.
나 같아. 그랜저 계속 오른쪽 차선 밟고 가고 있다는.
응.
기웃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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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웃.
저도 빨리 깜빡이 놓고 들어가면 되지.
그니까. 아니야, 내가 할 말이 아니야. 눈,
깜빡이를 미리서부터 넣어야지. 그러니까.
눈치 싸움 성공.
어, 직진 될라나 여기서?
직진해. 아까 여기 밑에는 된다고 나와 있던데.
응.
어, 안 되네?
안 되네. 왼쪽으로 갈 수 있으면 갈까?
오른쪽 가요. 안 될 것 같아.
해봐, 껴봐. 왼쪽.
안 돼. 오른쪽 가야 돼.
근데? 그러면은 포기하고 오른쪽으로 가자. 응. 당황할 필요가 없어. 여기 다 엑스코 다 유통단지 돼 있잖아. 응. 이런 데서 당황해버리면 갑자기 이제 안 돼, 안 돼.
가볼까? 갈 수 있을 것 같아. 아, 신호가 바뀌었네. 오른쪽 가자.
안 돼.
이 차 뒤에 갈 수 있겠어.
어, 앞으로 붙어, 앞으로 붙어.
붙어? 일로 가라고?
어, 붙어. 어, 갈 수 있어. 스톱. 저기 점선 보이잖아. 오, 오른쪽 차선을 이렇게 가면 직진해서 갈 수 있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좀 더 앞으로 나가주면 돼. 이 자전거 지나고.
어. 뒤에 차 못 지나가?
그래야 뒷차가 어, 좀 더 앞으로 좀 빼주자. 가자.
카메라 없지? 어, 지금 운전석에 사람이 없나? 안 보이지?
어디?
뒤에.
<laughs> 운전석에 사람이 없는데 차가 어떻게 움직이니?
택시. <laughs> 너무 아저씨가 까매. 저 택시기사 아저씨 같은데. 얼굴이 안 보이네. 오, 진짜 무섭다. 사람 없는 것 같아. 오빠 봐봐. 여기 봐봐. 봐봐. 아니, 이거 봐봐. 아, 일로 봐봐. 일로 봐봐.
여기로도 보여.
어.
왼쪽 깜빡이 넣어주고 미리. 오우, 야, 저
너 사고 날 뻔했다. 그지? 어떡해. 오늘 너무 다이나믹한데? <laughs>
또 제네시스가 미안하다 비상 깜빡이 켰네.
제니스 잘못하긴 했지.
잘못했지. 저 뭐야 저.
저렇게 들어오면 안 되지.
공 보고 달려나오는 애기들처럼 어? 차선에 갑자기 난입한 거 아니야.
아, 진짜 나였으면 엄청 놀랬을 것 같아.
너야 뭐 막 소리 지르고 막 호들갑 피우고 했겠지.
<laughs> 반박 불가. 카메라가 어디 있을까? 내 목표는 딱지를 한 번도 안 맞는 거야. <laughs> 운전하면서.
아야, 좋아. 좋은 목표야.
여보가 많이 떼오니까 난 안, 나라도 안 해야지. <laughs>
딱지를 한 번도 안 맞기 위해서 운전을 하다 보면 안전운전을 하고 교통법규를 준수하면서 하고 있, 있을 거 아니야?
어, 어.
그게 운전 잘하는 거야. 그러면 사고도 안 날 거고.
오빠는 왜 그래? 집에 갈 때마다 쌓여있는 딱지를 <laughs> 보면서 아주 이가 갈린다, 이가 갈려.
한국 사람이라서 성격이 급해서.
오른쪽 갈까? 어, 여기네. 전자관.
어, 그러네.
오, 처음이네.
아, 이 전자상가가 이렇게 있어?
용산 느낌이지.
음.
어, 어디로 가라는 거지?
왼쪽부터 왼쪽부터.
왼쪽?
아, 아니, 아니, 아니. 어, 진짜.
아니지, 여기지.
어. 어, 얘 유턴이구나. 음. 아, 나 여기 몇 번 지나와 봤는데 이렇게 되는 거 처음 봤네.
응. 그러게. 음, 오늘 아주 나이스 타임. 어디로 가지?
음. 입구 해볼래? 지하 주차장? 잠깐 스톱. 어, 우리도 저 따라가자, 차.
응. 절로 갈까?
응, 들어갔다가. 무서워서 그러지, 너 여기.
<laughs> 지하야? 아, 나 이거 너무 조금.
어, 천천히 가. 천천히 가면 돼. 브레이크 밟으면서.
아, 아이,
이제 적응될 때도 되지 않았니?
여기 넓다, 근데.
음.
어, 지하 일 층.
랩턴.
아주 자리 많네.
음.
아, 숨 막혀, 갑자기. 어, 뒤에 차 나온다.
여, 여기 좋다. 여기 좋다.
어디?
여기.
오른쪽? 뒤에 차 나온다.
그래, 여기 오른쪽. 어?
차 뒤에서 오고 있어.
괜찮아. 여기 오른쪽 되잖아.
먼저 가고 와야겠다.
<laughs> 아니, 그냥 해.
안 돼. 못해. 어, 이거 깜빡이. 기다리면 나 초조해서 못한단 말이야.
부족할 것 같은데?
안 돼? 안 되네.
어, 한 번 더 갔다. 이빠이 틀고.
아,
자, 펜을 풀면서 들어가자.
한 번 더 돌려야겠다. 그지?
괜찮아. 왜 자꾸 삐삐거리지?
어?
뭐가 있나?
센서의 범위 안에 기둥이 들어오니까 괜찮아.
응, 괜찮은 듯? 됐다.
어, 센서가 딱 뒤에만 보는 게 아니라 약간 좌우까지 보니까 그 범위 안에 너 아이고야.
아. 어!
뭐 했어? 뒤로 놓고 한 거야?
D 했어.
좀 더 후진해. 큰일 난다 그러면.
진짜.